안녕하세요. 디허니팟입니다. 오늘은 디즈니 크루즈를 계획하시는 분들 또는 벌써 예약을 하시고 첫 크루즈를 앞두고 계신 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크루즈란 처음 가시는 분들에게는 낯설기도 하고 뭘 예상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걱정도 조금 되실 텐데요. 크루즈를 타시기 전까지 해야 하는 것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크루즈 여행 예약하시면서 비행기 날짜와 적당한 시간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저는 현재까지는 플로리다의 포트 캐나버럴에서만 승선을 했기 때문에 포트 캐나버럴과 가장 가까운 공항인 올랜도 국제공항 기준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포트 캐나버럴에서는 디즈니 크루즈들이 보통 세 시 반에서 네 시 반 사이에 출항 준비를 하고 아침 여덟 시 정도부터 하선을 시작합니다. 비행기를 예약할 때는 적어도 크루즈 출발 하루 전날에 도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만약 당일에 도착하신다면 열두 시에는 공항에 도착, 하선하는 날에는 열한 시 십오 분 이후에 비행시간을 추천합니다. 혹시 하선하는 날, 낮 열두 시 반 이전에 비행시간이 있으시다면 Express Walk-Off로 하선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Express Walk-Off는 배가 포트에 도착한 후 하선 허가를 받으면 첫 그룹으로 내리는 시스템으로 이때는 자기의 짐을 챙겨서 승선하셨던 입구에서 안내를 기다리시면 됩니다.
That no fresh fruits, vegetables, plant materials, meat, or animal products may be brought.
일반적으로 하선하는 거와 차이가 있다면 짐을 알아서 챙겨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보통은 마지막 날 밤 열 시까지 방문 앞에 짐을 놔두면 배에서 내린 후 찾아가는 시스템이지만 Express는 서둘러 공항으로 가야 하기 때문에 짐도 본인이 챙겨가야 합니다. 그럼 다시 승선하는 날로 돌아가 포트에서 마지막 boarding time인 last call time은 보통 두 시 사십오 분 또는 세 시 사십오 분이니 스케줄을 잘 확인하시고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루즈는 배를 놓치면 다음 정박지에서 만나지 않는 이상 그 여행은 물거품이 되어버립니다. 물론 여행자 보험을 들고 기상이변의 문제 때문이면 괜찮겠지만 웬만한 항공기의 delay는 보험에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안전하게 하루 전에 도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호텔에서 포트까지 어떻게 이동하면 제일 좋을까요? 이건 아무래도 여행 인원수에 따라 다르겠지만 보통은 우버나 리프트 같은 ride share를 많이들 이용하시고 가장 쉽고 안전한 방법은 디즈니에서 제공하는 버스를 이용하는 겁니다. 이 버스는 인당 편도 사십오 불이고 왕복 구십 불입니다. 그렇다면 사 인 가족은 포트에서 오고 가는 교통비만 삼백육십 불입니다.
가족 수가 많을수록 아무래도 조금 부담스러워지는 것 같지만 그래도 가장 믿음직스러운 수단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디즈니 크루즈라인 버스를 이용합니다. 예를 들어 디즈니 버스를 이용하면서 예상하지 못한 도로 또는 교통 상황에 부딪혔다면 버스가 포트에 도착하기 전까지는 배가 출발하지 않습니다. 디즈니 버스는 포트까지 제대로 모셔다 줄 거라는 보장이 있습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큰 짐들은 버스에 실은 후 stateroom 앞에 오후 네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나타납니다. 만약 ride share를 이용해서 오시는 거라면 포트 캐나버럴에 도착하신 후 luggage drop off를 포터분들에게 하고 크루즈 터미널로 오셔서 체크인을 하고 보안 검색대를 통과하시면 됩니다. 만약 공항에서 디즈니 버스를 타시거나 올랜도 국제공항 안에 위치한 하얏트 호텔에서 숙박하신 분들이 디즈니 버스를 이용하시면 포트로 출발하기 전에 미리 체크인을 하기 때문에 포트에 도착하고 나서는 보안 검색대만 통과하면 승선하는 일만 남아있습니다. 자, 그럼 교통편도 다 예약을 하셨다면 다음은 stateroom 방문을 꾸미실 건지 어떤 장식을 하실 건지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 방문 꾸미기는 크게는 세 가지 종류로 나눠집니다. 디즈니 프로크루저들은 어느 년도에 어느 노선을 탔는지 크루즈 히스토리들을 많이들 올려놓고 아주 창의적인 게스트들은 하나의 테마를 가지고 그 테마에 맞게 장식을 합니다. 마지막 타입은 제일 흔한 중구난방 장식들로 디즈니 관련 자석들과 나와 관련된 또는 내가 좋아하는 디즈니 캐릭터들로 방문을 꾸며봅니다. 어떻게 장식하시든 상관없고 룰이 한 가지가 있다면 자석으로 되어 있는 장식만 디즈니에서 허락하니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방 꾸미기에 이어 또 많이 볼 수 있는 게 fish extender입니다. 이것은 방문 옆에 있는 문고리에 파우치를 걸어놓고 배 타시기 전에 미리 그룹을 정해서 서로 간 조그만 선물을 준비하는 형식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제 fish extender 참여 방법 영상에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Fish extender에 참여하고 싶으시다면 페이스북에서 내가 가는 크루즈의 노선과 날짜를 찾아 그 그룹에 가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그룹은 같은 sailing을 하는 디즈니 크루즈 고수가 운영하는 그룹으로 여러 유익한 정보들과 크루즈를 준비하는 재미를 느끼게 해주고 서로 크루즈 예약 정보를 공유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꼭 가입하실 필요는 없지만 피시 익스텐더에 참여하신다면 가입은 필수입니다. 페이스북은 선택적으로 가입하시는 거라면 디즈니 내비게이터 앱은 승선하시기 전까지는 꼭 다운로드 받으시길 추천드립니다. Cruise ship에서 일어나는 거의 모든 스케줄과 rotational dining 스케줄 그리고 날마다의 식당의 메뉴를 디즈니 크루즈 내비게이터 앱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날의 activity 스케줄을 보시고 참여하고 싶으신 activity나 캐릭터 meet and greet은 옆에 있는 하트를 누르시면 삼십 분 전에 핸드폰으로 알림이 옵니다. 이 앱은 예약하신 후에 예약번호를 링크를 하시면 매일매일 출항하는 날까지 며칠이 남았는지 카운트다운을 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출항 날짜가 다가오면서 추가 비용 dining이나 클래스들도 예약을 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나의 추가 비용 지출을 예상해보는 겁니다. 디즈니 크루즈는 다른 크루즈들보다는 아주 많은 게 포함되어 있지만 그래도 추가 비용도 만만치 않게 나갈 수 있습니다. 일단 의무 추가 비용으로는 gratuities 또는 팁이 있습니다. 이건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인당 하루에 십육 불이며 housekeeping과 dining 서버들에게 가는 팁입니다. 이것은 승선하시기 전에 미리 지불할 수 있는 옵션도 있으니 어떤 분들은 추가 비용이라고 생각을 안 하시기도 합니다. Gratuities 외에 가장 큰 추가 비용은 Port Adventure, 사진 패키지 그리고 와이파이인 것 같습니다. 이 셋 모두 선택 가능한 걸로 원하시면 선택하시고 추가하시면 됩니다. Port Adventure는 port마다 다르지만 디즈니를 통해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꼭 excursion을 안 하셔도 배 근처에서 걸어 다니시면 사진 찍는 것만으로도 그 port의 느낌을 느낄 수 있으니 꼭 port에 왔다고 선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특히 일정에 캐스터웨이 키나 Lookout Key가 포함되어 있다면 beach day는 그날에 하면 되고 port day는 배에서 시간을 보내도 충분히 알찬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사진 역시 여러 패키지가 있는데요. 전문적인 사진을 원하신다면 물론 사진기사가 찍어주는 사진도 좋지만 옆에 계신 캐스트 멤버에게 핸드폰으로도 찍어달라고 부탁할 수 있습니다. 귀찮더라도 여러 캐릭터와 장소에서 사진 찍는 걸 추천드리고 될 수 있으면 여러 장 찍으셔서 잘 나온 사진들 몇 개만 고르셔도 됩니다. 배에서 내린 후에는 구매 안 된 사진들은 지워지기 때문에 구매하시고 싶으시면 하선하기 전 마지막 날 밤까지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와이파이는 디즈니 크루즈라인 와이파이가 있기는 하지만 이것은 내비게이터 앱에 한해서만 이용 가능한 와이파이이며 이메일 체크나 카톡 문자를 주고받기 위해서는 따로 와이파이 플랜을 구입하셔야 합니다. 일행과 함께 오셨다면 와이파이를 따로 구입하지 않아도 서로 간은 내비게이터 앱으로 문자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크루즈 탔을 때에는 두 가지 종류의 와이파이 플랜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하루에 이십육 불이며 기본적인 카톡 문자 주고받기, 이메일, 인스타그램, 뉴스 체크하는 것 등 간단하게 사용하는 것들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플랜은 조금 더 다양하게 쓸 수 있는 걸로 하루에 사십이 불로 음성통화나 영상통화, 스트리밍 서비스와 유튜브 이용하기 등이 가능합니다. 필요하신 날마다 사실 수 있고 전체 여행기간 동안 구매하신다면 조금 더 할인된 가격으로 사실 수 있습니다. 또한 같은 stateroom에 계신 분의 기기도 와이파이를 구입한다면 두 번째 기기는 조금 더 할인되기도 합니다. 물론 꼭 필요하시다면 구입하셔야 하겠지만 크루즈 여행은 디지털 디톡스하기에 아주 좋은 기회이니 한번 도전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크루즈 전에 해야 할 일 또는 생각해 봐야 할 것 다섯 가지 정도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다섯 가지만 해결해도 웬만한 크루즈 준비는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즐거운 여행 플래닝 하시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이나 디허니팟 Instagram으로 남겨주세요.